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세. 어느 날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을 마구 때리는 이집트 사람을 죽이고 말았어요. 이 일로 이집트를 떠나야 했지요. 모세는 미디안에 가서 양을 치며 살았어요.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. 모세는 이집트 궁전에서 자라 어느덧 어엿한 청년이 되었어요. 파라오는 여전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못되게 굴었답니다. 어느 날 모세는 이집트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때리는 걸 보았어요. 모세는 그 이집트 사람을 때려 죽였어요. 그러고 나서 시체를 모래 속에 파묻었지요. 이 일을 파라오가 알게 되었어요. 목숨이 위태로워진 모세는 이집트를 떠나 미디안으로 도망을 쳤어요. 모세가 우물가에서 앉아 쉬고 있을 때였어요. 미디안 제사장의 딸 7명이 마침 물을 길러 왔어요. 그런데 양을 치던 목자들이 그 여자들을 쫓는 것이었어요. 모세는 그 목자들을 혼내주고 여자들이 물 깃는 걸 도와주었어요. 이 일을 들은 미디안 제사장은 고마워하며 모세를 자기 딸과 결혼시켰어요. 모세는 미디안 사막에서 양을 치며 살았어요. 양을 돌보던 어느 날 모세는 참 이상한 걸 보았지요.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도 타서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. 그때 떨기나무 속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. 모세야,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너라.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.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 네 손에 든 지팡이를 땅에 던져보아라. 모세가 그렇게 하자 지팡이가 뱀으로 변했어요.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. 꼬리를 움켜잡아라. 그러자 뱀은 신기하게도 지팡이가 되었어요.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. 이번에는 네 손을 옷 속에 넣었다가 꺼내 보아라. 모세가 그렇게 하자 모세의 손은 문둥병이 생겨 눈처럼 하얗게 변해 있었어요.
다시 한번 네 손을 보아라. 모세의 손은 이전처럼 깨끗해져 있었어요. 이런 기적을 파라오 앞에서도 보여줄 것이다. 모세는 그래도 걱정이 되어 말했어요. 하지만 저는 말솜씨가 없는걸요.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. 걱정 말아라. 말 잘하는 네 형이 있지 않느냐. 아론이 너를 도와줄 것이다. 모세는 아론과 함께 이집트로 돌아갔어요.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들려주었답니다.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. 1. 모세는 어디에서 어떻게 자랐나요? 이집트 공주가 모세를 아들로 삼았어요. 그래서 모세는 이집트 왕궁에서 자랐어요. 기하학, 천문학, 역사학 등 최고의 학문을 익혔답니다. 2. 모세가 이집트 관리를 죽인 이유는 무엇인가요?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. 그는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인 걸 잊지 않고 있었어요. 3. 모세는 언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나요? 모세는 약 40년 동안 이집트 왕궁에서 살다가 미디안 광야로 갔어요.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떼를 치며 살았어요. 80세쯤 되었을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지요.